자, 보호자님한테 집착이 심하고 계속 쫓아다니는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높은 곳에다가 올려놓고 기다려를 계속 반복적으로 시켜야 돼요.
옳지.
바닥에다가 내려놓으면 계속 쫓아다닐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다가 내려놓으면 안 되고 높은 곳에다가 꼭, 그리고 점차 뒤로 가면서, 예, 점차 거리를 넓혀 나가는 거예요.
기다려.
그러다가 또 기다리고 있으면은 옳지 하고 또 먹을 거 주시는 거고요. 예, 옳지.
옳지. 앉아.
음. 이때 떨어지지 않게만 잘 조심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절제력을 키우는 교육을 매일같이 하루에 오 분, 십 분씩 매일같이 하는 거예요.
기다려. 기다려.
일주일 동안 이렇게 하고 그 이후에는 뭐 십 분, 이십 분씩 여기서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는 교육을 해야 되고요. 예. 이러면서 또 강아지가 인내심을 키우는 거예요.
옳지.
예, 절제력을 키우는 거고요.
앉아.
그래서 낯선 사람이 왔을 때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면은 짖거나 하는 게 많이 사라져요.
기다려.
자기가 짖으면은 높은 곳에 올라가는구나 라고 인지를 시키면은 짖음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. 예. 자, 기다려 시킬게요 또. 음. 점점 계속 멀리 떨어지면서 이거를 보호자님이 계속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. 음. 잘 기다리면은 또 옳지.
옳지.
옳지. 기다려.
옳지.
네.
기다려.
네, 다시. 음. 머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몇 번만 가르치면은 또 금방 학습할 거예요. 네. 자, 또 와가지고 칭찬. 네.
옳지.
기다려.
기다려.
네. 포메 같은 경우에는 짖음이 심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사실 이런 교육들을 계속 해나갔어야 되는 거예요. 네.
근데 저희가 삼 년 전에 했잖아요.
네.
그때도 늦었었어.
네. 그니까. 아.
그때도 사 년 육 개월.
음. 맞아요.
옳지.
훈련사님 벨 좀 눌러볼게요.
네.
음.
기다려.
기다려. 짖질라 그러면은 쉬 소리 내고 줄을 매고 툭 한번 당겨줘야 돼요. 쉬. 이 소리가 으르렁거리는 주파수랑 비슷하다 그랬잖아요. 쉬 소리 다음에 불편한 자극이 나타난다는 거를 확실하게 가르치셔야 돼요. 쉬, 쉬, 쉬. 밖에서 소리 내다가
소리 좀 크게 할까요?
네, 쉬. 옳지. 쉬. 우리 만두가 짖네. <laughs> 자, 팡이도 이런, 이런 자극들에 짖지 않잖아요. 지금 보면은 다 다시 눌러주세요. 쉬. 안 돼. 쉬. 이 소리 내주세요. 옳지. 계속 눌러줘요. 옳지. 쉬. 기다려. 옳지. 높은 데에 있으면은 확실히 강아지가 안 짖어요. 네. 옳지. 그래서 소리에 둔감화시키는 교육들을 계속 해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옳지. 잘했어. 옳지. 떨어져, 떨어져. 조심. 쉬. 기다려. 옳지. 이런 훈련을 시켜나가면은 안 짖을 거예요. 네. 옳지.